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가을 하면은 추명국인데 이것 좀 보세요. 여기 바닥에 이렇게 지피식물로 딱 깔리면서 이렇게 번식을 합니다. 번식도 굉장히 잘 되는데 이거는 배수층이 좋아야 돼요. 첫째, 배수가 좋아야 됩니다. 여기 보면 우리 이 밑에가 마사입니다. 마사. 이 마사라서 굉장히 번식이 이게 잘 되고 물 빠짐이 좋아요. 그래서 요렇게 너무 아름답게 이렇게 꽃을 피고, 남부에는 노지 월동이 되니까, 예. 중부나 서부는 노지 월동이 안 되나요? 중부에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너무너무 아름답죠. 정말로 가을 하면 추명국이고 이제 이렇게 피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멋스럽죠. 너무나 아름답게 이렇게 피었습니다. 그래서 저쪽에 있는 거를 여기 이쪽으로 백 쪽으로 선명하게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백 쪽으로 옮겼습니다. 옮겨 심었더니 굉장히 예쁘게 피었죠. 이게 단점은 벌레들이 좋아합니다. 벌레들이 좋아하는데 여기도 벌써 여기가 이렇게 벌레가 파먹어서 약을 3번이나 살포해 주는데도 여기 파먹어서 이렇게 지금 돼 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파먹어 갖고 그래요. 예. 예전에는 벌레 무서워서 잡지를 못했는데 요즘은 손으로 잡아준답니다. <laughs> 굉장히 예쁘죠. 추명국 배수층이 좋아야 되고 화분에 심어도 배수가 잘 돼야 돼요. 거름이 많이 필요하고, 예. 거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 잘라갖고 꽃이 안 와갖고 속이 상했다 그랬죠. 자르면 안 돼요. 다 피고 나서 잘라줘야 되지. 이른 봄에 잘라서 삽목해줘야 되지. 이거를 꽃을 그렇게 오랫동안 피워주는데 자르면 꽃을 못 봅니다. 예쁘기도 합니다. 예. 삽목이 굉장히 잘 됩니다. 가을에도 삽목이 되는 아이입니다. 이게 삽목은 잘 돼요. 근데 꽃을 못 봐서 그렇지. 이른 봄에 잘라서 삽목해주면 좋아요. 꽃은 다 보고요. 여기는 굉장하죠. 굉장합니다. 이거는 낮은 작은 백일홍인데 이게 키가 작아서 너무 좋아요.
작은 백일홍. 이게 처음에 필 때는 여러분 좀 이런 색으로 피었다가 요렇게 박혀요. 요렇게 박히고, 그 다음에 또 요 좀 조금 이런 식으로 또 박히고, 그 다음에 여기 요렇게 요렇게 요술로 뿌립니다. 이렇게 너무너무 예쁘게 꽃을 이렇게 피웠죠. 아, 내가 이 백일홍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전에 우리가 어릴 때 또 많이 본 꽃이고 <laughs> 요렇게 흰색도 이 꽃이 핀 지가 언제입니까? 씨 되려고 꽃도 참 예쁘게 씨도 이렇게 지저분하지 않고 끝까지 예쁜 모습을 보여주면서 씨를 남깁니다. 그러니까 안 킬 수가 없어요. 정말 예뻤어. 이것도 보세요. 얼마나 예쁩니까 이렇게. 이거 막 뜰에다가 이렇게 씨를 흩어주면 굉장합니다. 1년에 3번 흩어주면 꽃을 이렇게 늦게 늦게 6월, 내가 이거는 6월 중순에 흩어줬거든요. 씨를 모르고 깜빡 잊고 안 흩어줘서 늦게 흩어줬는데 요렇게 늦게 흩어준 게 3번을 1년에 흩어주면 좋아요. 이것 좀 보세요. 당국화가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 올해는 당국화가 대박입니다. 예뻤어. 여기 이거 보세요. 과꽃을 좀 보세요. 이 과꽃이 정말 대박입니다. 올해는 당국화보다 과꽃이 더 예쁘네요. 얼마나 예쁜지. 또 그러고 고개를 이렇게 숙입니다. 아이고, 겸손한 과꽃이네요. 제가 초연초 고개 숙인다고 겸손한 초연초라고 불렀죠. 너무 아름답게 이렇게 고개를 다 숙였습니다. 저기도 꽃이, 저기도 저기도 저 하나, 저 씨를 많이 뿌렸더니 엄청 씨를 나갖고 이리 예쁜 줄 모르고 다 솎아냈죠. 솎아내고 저 두 나무만 있는 거고, 여기는 한 나무가 이렇게 있는 거고, 너무 아름답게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고, 여기도 과꽃이 얼마나 예쁜지 여러분, 여기도 좀 보세요. 굉장히 예쁩니다. 이제 씨가 되려고 이렇게 하고 있고, 씨 받아서 나눔 드릴게요. 이거는 당국화들 지금도 한참 자, 예쁘게 피우고 있고, 아직까지 이것도 씨를 가을에 한번 봄에 한번 뿌려주면 굉장히 늦게까지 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참에 다 뿌려주지 말고요. 그래야지만 조금씩 조금씩 꽃을 봅니다. 여기도 과꽃이 아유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이것 좀 보세요. 당국화들 너무너무 예쁘게 폈죠. 자, 우리 당국화들입니다. 여기도 이거는 바람에 넘어간 아이 이렇게 이제 불라졌네요, 가지가. 이거 좀 보세요. 얼마나 여기도 햇빛이 뜨거운지 이렇게 막 잎이 타고 있습니다. 이게 햇빛이 굉장히 뜨거워요. 30도 막 31도 이렇습니다. 낮에는 굉장히 예쁘죠. 과꽃도 예쁘고 당국화는 전부 고개 들고 있는데 과꽃은 고개를 이렇게 숙이고 있습니다. 고개를 이렇게 숙이고 있어요. 이렇게. 저기 좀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거북머리는 정말로 예쁩니다. 요거 꽃도 오래오래 여기서부터 요렇게 피어 올라갑니다. 이렇게 늦게까지 꽃을 피워주고 노지 월동 무진장 강하고 삽목 무진장 잘 되고 굉장히 잘 됩니다. 삽목도 9월달까지 삽목이 됩니다. 예, 부틀리아도 삽목 잘 됩니다. 여기 추명국이 여기도 여기 있는 아이를 또 절로 옮기 심었잖아요. 여기도 이렇게. 여기는 이러니까 확실하게 예쁘지가 않아서 저기는 담 밑에 심어 놓으니까 바로 반사되니까 담하고 색상이 반사되니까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기다 옮기 심었고 여기는 여전히 이렇게 풍성해지고 있습니다. 꽃을 많이 피워주고 이것도 그름이 필요하고 배수가 잘 돼야 되고 배수가 진짜 중요해서 배수층이 좋아야 돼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당국화가 여기 여기는 조금 꽃이 늦죠. 저기는 햇빛이 발라서 양지라서 이제 좀 빠르고 여기는 나무 밑이라서 조금 꽃이 늦어요. 이렇게 여기서 뽑아서 저기다 옮겨 심었고 작년 가을에 여기 보세요. 이렇게 예쁘죠. 색상도 저쪽에 더 선명하고 나무 밑이라서 약간 그늘이라서 조금 색상이 옅은 색이네요. 이렇게 예쁩니다. 어쩌면 추명국이 이렇게 예쁠까요?
파라솔 버베나 이거는 긴 화분에다가 심어서 요렇게 느리트리면 이쁘고 항아리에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이거 항아리에도 잘 어울립니다. 이런 색이 참 강하더라고요. 보라색이. 예, 강합니다. 이렇게 예쁘죠? 와, 금가나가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이건 또 꽃은 내 친구님께서 주신 거. 이거는 이렇게 꽃이 피고 있네요. 이것도 노지 월동이 안 돼서 진짜 아쉬워요. 굉장히 예쁜 아이인데 실내에다가 제가 작년에 넣고 화분에 심어서 키워봤습니다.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한해살이입니다. 한해살이. 한해살이라서 그냥 미련 없이 꽃 보고 씨를 받아서 이제 파종해주면 됩니다. 이게 씨방입니다. 이게. 그래서 파종해주면 됩니다. 예, 이렇게. 근데 이제 꽃이 안 핀 아이들은 따뜻한 데 두면 돼요. 예. 아, 맨드라미가 얼마나 <laughs> 요렇게 예쁜지. 이것도 상당히 괜찮네요. 이게 참 여러 가지 몸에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던데요. 예, 이게 약이 됩니다. 예, 참 예쁩니다. 요거는 꽃누리장, 이거는 번식이 너무 잘 돼서 땅에 심으면 진짜 그냥 고민합니다. 속상합니다. 그래서 화분에 심어야 돼요. 그 뜰이 크고 너른 데는 심어주면 좋죠. 예. 예, 두 번째 꽃 피는 아이, 이것도 두 번째 피는 아이고, 노지 있는 아이들도 하나 피고 꽃대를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천인국이 어쩌면 이렇게 꽃이 오래 갈까요, 여러분? 정말로 예쁜 아이입니다. 천인국 꽃이 굉장히 오래 갑니다. 이 쪽두리 꽃도 여러분 파종을 한 두 번 해주면 꽃이 지고 다시 또 이렇게 피워주고 이리 됩니다. 파종을 두 번 해야 돼요. 이렇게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 너무너무 아름답죠. 우리 집에 파 나는 거 좀 보세요. 파. <laughs> 이거는 무시, <laughs> 무, 사투리로 무시. 요렇게 저기까지 다 과꽃입니다. 여기 과꽃이 참 예쁘고 겸손하고 <laughs> 겸손하다니까요. 이렇게 밑으로 꽃이 고개를 숙입니다. 벌레를 과꽃도 너무 많이 탑니다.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잎을 다 갉아먹고 꽃이 없다 그래요. 이것도 농약을 한 번 쳤습니다. 여기에 한 번 쳤는데 한 번 치고 나니까 벌레가 막 두둑두둑 떨어지는 거예요. 벌레가. 그래도 이제 꽃 때문에 꽃에 안 가게 이제 약을 쳐줘야 됩니다. 이런 데도 벌써 또 갉아먹었네요. 이런데 이렇게 또 갉아먹었어요. 이게 단점입니다. 벌레 좋아하는 거. 추명국이랑 당국화 과꽃은 벌레를 너무 좋아합니다. 벌레들이. 그래서 그게 단점이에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들어가 볼게요. 아, 이거는 색깔이, 이거는 당국화인가? 일단 피봐야 알아요. 물을 여기다가 좀 뿌려줘야 되겠네요. 물이 배짝 말라갖고 이 아이들이 좀 상태가 별로 안 좋네. 비도 요즘 안 오고. 아유, 태풍 때도 마른 태풍이 비 하나 안 오고 마른 바람이 불어갖고 더 이 아이들이 상태가 안 좋아요. 모두 너무 건조를 시켜갖고. 그래서 오늘 물을 좀 더 물을 줘야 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당국화가 하나 있긴 하네요. 이 색은 얼마나 진하고 예쁜지 여기 보세요, 여러분. 아이고, 이 색은 또 진하고 예쁩니다. <laughs> 아이고, 벽 쪽에 딱 붙어 있으니까 또 이렇게 더 예뻐 보입니다. 아, 예쁘죠? <laughs> 아이고, 어째 이렇게 탐스럽게 피웠는지. 굉장히 탐스럽고 예쁩니다. 뒤에다가 이렇게 씨를 다 뿌려놨더니, 여기도 요거는 작년에, 이거는, 저기 등산가다가 그 어느 우리 동네 그 저기 산 밑에 이거를 엄청 많이 심어놓은 거예요. 체리세이지. 그래서 이제 가지를, 11월 달이죠. 11월 말쯤 됩니다. 가지를 끊어와서, 삽목을 해서 따뜻한 곳에 뒀더니, 이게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다 뿌리를 내려 갖고 여기 심어주고 화분에도 심어주고 했죠. 그랬더니 요렇게 이건 넘어갔네요. 이렇게 키가 커서 벌써 요렇게 키가 커서 요렇게 넘어가 있는 상태고, 와, 태풍에 전부 꽃잎 다 떨어지고 했는데 너무 많이 피었어요. 새로 피는 꽃들은 짙은 색으로 이렇게 피고 있고, 이야, 굉장합니다. 굉장히 멋져요.
아유, 어쩜 이렇게 아름다울까요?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바늘꽃, 가우라, 가우라. 아우, 네, 이런 꽃 처음 봤습니다. 이렇게 풍성하게 잘 되는 꽃을, 이런 꽃을 처음 봤습니다. 그 노지 심어주면 또 이렇고, 화분에는 또 이보다는 조금 작겠죠. 여기가 얼마나 꽃이 많이 피는지. 어메야, 어메야, 여기는 <laughs> 흰색이 제법 많이 폈어요. 아유, 흰색이요. <laughs> 아이고, 예뻐라. 아유, 분홍색에다가 흰색이요 조금 있으니까 이것도 너무 귀해 보이고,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진짜 예쁘죠. 이게 거의 꽃을 서리 올 때까지 피워준다니까. 저는 이제 예전에는 키워봤는데 키가 너무 커서 앞들에 심어갖고 키가 너무 커서 다 뽑아내 버렸거든요. 그래서 이건 뒷들에 좀 너른 데다가 심어야지 됩니다. 예, 좀 뜰이 너른 데 심어야 되겠죠. 얼마나 예쁜지 꽃대가 신기하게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착착착착 올라가면서 진짜 바늘처럼 바늘 모양으로 착착 올라가면서 이렇게 꽃이 피는데, 이거 좀 보세요. 장관입니다. 장관입니다. 장관이죠. 한 나무가 이렇게 꽃을 많이 피워주는 건 난 진짜 <laughs> 여기 보세요. 와, 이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예쁩니다. 아우, 정말 예쁘죠, 여러분. 바늘꽃이 굉장합니다. 굉장합니다. 아유, 예쁜 거. 여기는 버바스쿰이 이렇게 꽃대를 올리고 있는, 우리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셨는데 버바스쿰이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요렇게 꽃이 이게 요즘 필란지, 야, 여기 큰 게 있었는데 여기 좀 밟혔어요. 여기도 지금 이렇게 꽃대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도 이렇게 밟혔어요. 여기 뭐 잡는다고 <laughs> 찌가 있어가 찌 잡는다고요. <laughs> 찌 잡는다고 여기를 막 밟아갖고 <laughs> 요 모양 돼 있습니다. 아유, 이거는 꽃이 제대로 되겠네요. 버바스쿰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한 번 더 보여드리고 바늘꽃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너무 아름답게 예쁘게 피어있는 이 아이가 굉장히 기품을 주는 아이입니다. 정말 예쁜 아이, 기품이 넘치는 아이입니다. 웃음이 넘치고 기품이 넘치는 우리 이 바늘꽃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은 담아보았고, 늘 건강하시고 날마다 꽃구경 그리세요. 안녕히 계세요.